시니어들이 젊은 애들을 힘으로 이긴다는 건 엄청난 무리가 따를 거예요. 안 돼요. 현실성이 없어요. 그런데 노소 불문하고 같이 뜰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이 짧은 어프로치 부분이거든요. 짧은 거리 정확하게 굴리는 거야. 오래 친 사람이 역시 경험으로 보나 숙련도로 보나 낫지 않겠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웨지를 가지고 치는 방법 중에 방향, 거리 두 마리를 동시 잡는 비법을 그렇게 따라 하시면 되는데 절대 앉아서 보시면 안 돼요. 이 양싸부 레슨은 따라서 하셔야 돼요. 이 방송을 그냥 앉아서 저거 나도 하라고 그러면 안 됩니다. 1. 모든 어프로치 자세 방향은 플레이어 오른쪽 무릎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갑니다. 요거는 아주머니들은 구정물을 버린다고 생각을 해보시고 영감님들은 손을 한번 던져보세요. 우리 왕년에 구들치기 하듯이. 그러면 신기하게 오른쪽 무릎으로 방향이 결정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냐. 오래 쳤다고 묘한 고매파리처럼 클럽 페이스로 방향을 잡을 것처럼 이러고 나오는데 그건 어쩌다 한번 일치가 되는 거지 일관성이 없습니다. 꼭 오른쪽 무릎을 먼저 방향을 잡아서 원하는 방향으로 돌려라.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자, 서서 치기 전에 채가 내려오기 전에 먼저 돌아야 돼요. 그런데들 다들 이걸로 하니까 금속채가 가지는 관성 때문에 빨리 들어온단 말이죠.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 이게 빨리 들어와 다치니까 어떤 편법들을 쓰느냐. 클럽 페이스를 눕히거나 심지어는 샌드웨지 가지고 어프로치를 하면서 마치 자기만 아는 것처럼 그런데 그건 결정적인 순간에 배신을 당합니다. 이건 어프로치 웨지, 이 웨지는요, 짧은 거리 치라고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살리셔야 돼요. 클럽을 뉘거나 뭐 이렇게 하는 건 어쩌다 한 번입니다. 자, 1. 오른쪽 무릎으로 방향을 잡아라. 구정물을 제가 흉내 한번 내볼까요? 들어서 몸이 안 들고 버리면 부엌 바닥 아니면 천정 아니면 자기 등짝에 버리게 되죠. 그러나 잡아가지고 보고 닭이 있나 돼지가 있나 보고 하면 정확하게 나가거든요. 요게 바로 방향을 결정하는 방법이에요. 실전에서도 치기 전에 클럽은 들고 이렇게 돌아서 무릎이 이미 저쪽을 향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내려오면 이게 어디 갑니까? 이게 키가 똑바로 가는 거죠.